자, 아직도 배차가 안 된 거야 지금? 자, 이 주문 보세요. 자, 현재 시각 7시 34분. 구암동 이거 주문 들어온 시간이 맞아? 18시 32분. 그럼 지금 1시간이 넘었네. 1시간이 넘도록 배차가 안 잡혔습니다. 픽업 대기야, 픽업 대기. 구암동. 여기 우리 가게에서 한 3km 이상 거리일 거야. 저는 여기가 가게 배달을 보내지도 않아요. 너무 멀어서. 응? 나는 내 음식 식어서 가는 게 싫어가지고 이 먼 거리까지 나는 안 팔아. 근데 굳이 굳이 이 먼 데까지 지들 수수료 배달비 뽑아보려고 가게 노출을 해가지고 1시간이 되도록, 1시간 3분이 되도록 배차가 안 잡혀서, 그럼 손님은 어떻게 생각할까 지금 이게? 우리 집 이미지가 어떻게 되는 겁니까? 쓰레기가 되는 거죠? 예? 아직도 배차가 안 됐어요. 여러분 반갑습니다. 고추장에 된장 담았던 장충동 왕족발 보쌈 가짜 마랑 호갱입니다. 반갑습니다. 아니, 제가 어제 영상 올렸는데 도저히 빡이 쳐서 못 참겠어. 짧게 한 편 올리려고요. 결국에는 그 주문이 1시간 40분 만에 도착했습니다. 그럼 또 나한테 이러겠지? 뭘 1시간 40분씩 기다리냐, 손님 주문을 취소하면 될 거 아니냐. 그래서 손님한테 주문 취소 물어보려고 전화했는데 안 받아. 안 받아. 내 잘못 아닙니다. 그냥 이거는 배달의 민족의 잘못입니다. 내 잘못이라고 단 요만큼도 말씀하지 마세요. 그런 사람도 있더라고. 그냥 무조건 100% 배달의 민족의 잘못입니다. 제가 여러 번 말씀드렸죠. 배달을 못할 거면 배달을 하지 마. 배달에 손을 떼란 말이야. 근데 그게 안 되거든. 왜냐? 가게에는 3,700원씩 뜯어가고 기사한테는 2,500원, 1,500원 묶어주고, 지금 최근에 그저껜가 제가 공프렵에서 그 캡처된 사진 한 장을 봤는데 글쎄 940원짜리가 나타났더라. 도보 배달 940원짜리 배달이 나타났습니다. 940원 받고 걸어서 배달하지 마. 그거 배달하면은, 그거 배달해봐야 이거 콜라 하나도 못 먹어. 940원짜리 그런 거 하지 마요. 제발 좀 하지 마. 어떤 분이 또 이런 말을 하면서 또 배민쿠팡의 편을 들고 자빠졌는데 뭐라 하느냐. 수수료 상한제를 해서 수수료를 낮추면은 배달비를 낮춰야 된다. 뭐 배달기사와 자영업자는 뭐 서로 반대되는 입장이라서 같이 갈 수 없다. 뭐 이런 식으로 또 이간질 치는 그런 거지 같은 댓글을 달았는데, 말도 안 되는 소리는 좀 작작 해주십시오. 에? 좀 그런 소리는 좀 짓거리지 마. 배달기사와 자영업자는 이빨과 입술 같은 관계야. 어? 뗄래야 뗄 수 없는 관계라고. 우리가 장사를 해야 배달할 물건, 음식이 나올 것이고, 배달기사님이 배달을 해줘야 우리도 먹고 사는 거고, 둘이 한 팀이야, 한 팀. 그거를 이간질 치려고 하는 저 배민 쿠팡의 그 관계에 넘어가선 안 됩니다. 이거 이간질 치는 놈은 배달기사도 아니고 자영업자도 아니고 소비자도 아니야. 그러면 누가 남았을까? 잘 생각해보세요. 자, 요번에 이 940원짜리 배달비로 인해서 저 배민 쿠팡의 논리가 무너졌습니다. 수수료 상한제를 해가지고 수수료를 낮추면은 뭐 배달기사한테 배달비를 덜 줄 수밖에 없다? 그래서 지금 꼬라지가 940원을 주고 있습니까? 네? 지금 940원 주잖아. 물론 모든 주문은 아니지. 근데 3,500원, 2,500원, 1,000원 이렇게 묶어주는 거 아니야. 어? 지금 수수료는 받을 대로 다 받고 배달비도 가게에다 다 독박 씌우는데 그렇게 해서 지금 뭐 배달기사한테 배달비 많이 줍니까? 오히려 940원이 나왔잖아. 할 말이 없어. 본인들의 논리를 940원으로 다 무너뜨린 겁니다. 제 말이 맞다고 생각하시면 댓글 달아주세요. 댓글을 달아주셔야 힘이 생깁니다. 우리 자영업자들, 배달기사님들이. 자, 그리고 뭐 배달의 민족에서 뭐 도보 배달하면은 뭐 최고로 1시간에 2만 원을 벌 수 있고 뭐 하루에 뭐 20만 원을 벌 수 있다고? 뭐 그런 얘기를 유튜브에서 봤어요. <laughs> 그 말 되도 않는 그 개짓거리 하지도 말고, 내가 어이가 없어서. 그래갖고 그 현님이 또 영상을 찍으셨더만. 지누션의 현님. 현님을 참 좋아해요. 그분이 참 선한 일 많이 하시잖아. 그 현님이 10시간을 배달했는데 결론은 63,200원인가 벌었어. 10시간 동안 63,200원을 벌었어. 그럼 1시간에 평균 잡아서 6,300원 했다는 뜻이네요. 어떻게 된 겁니까? 1시간 최고 2만원 벌 수 있다며. 근데 이게 어떻게 된 거야? 못해도 8만원에서 10만원은 나와줘야 하는 거 아니야? 어떻게 63,000원밖에 안 나왔을까? 왜 이렇게 과장 광고를 하는 거죠? 배신의 민족, 게르만의 민족. 그냥 오늘 제가 겪은 이 일들만으로도 배달의 민족은 배달을 할 자격이 없습니다. 손님한테 1시간 40분 만에 음식 도착시키고 가게 장사를 도움을 주지는 못할 망정 가게를 거의 폐업으로 몰고 가는 짓거리이고, 그 배달비가 940원짜리 쓰레기 단가 배달비를 줌으로써 본인들의 수수료 상한제에 대한 거지 같은 논리를 본인들이 깨부셨습니다. 자, 이게 저만 이런 게 아닙니다. 전국의 모든 사장님들이 이렇게 1시간, 1시간 반 이런 거지 같은 배달 서비스를 다 겪고 있어요. 사장님들, 그리고 배달 단가 1,500원 받는 기사님들 댓글 좀 많이 달아주십시오. 여러분들이 댓글을 많이 달아주셔야 저도 계속 이렇게 얘기를 할 힘이 생깁니다. 자, 목에 핏대를 좀 세웠네요. 자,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고, 제 영상 보시고 요만큼이라도 동의하신다면 구독, 좋아요는 사랑입니다. 알로하.